시편 110편의 표제를 보면 다윗의 시라고 합니다. 즉 다윗이 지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시편은 구약과 신약의 연결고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달리 표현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낸다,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신약 성경에서도 오늘 본문의 말씀을 자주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그럴까요? 바로 오늘 시편의 짧은 이 7절의 말씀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과 제사장직, 그리고 이 하나님의 원대한 구원 계획이 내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성령의 감동으로 장차 오실 메시아가 단순히 자기 후손의 왕이 아니라 자기보다 더 위에 계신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바리새인과의 논쟁 가운데서 이 시편을 인용하시며 메시아의 정체를 밝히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1절에서 3절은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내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시작의 말씀은 간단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께 말씀하시기를 주님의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고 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내 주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그런 표현은 쉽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은 메시아의 원수들, 그러므로 여호와의 원수이기도 한 이 모든 사람들을 모두 발판이 되게 하실 것을 선언합니다. 발판이 되게 하실 것이다. 이 부분을 좀 더 쉽게 표현하자면 승리하신 하나님이 보좌에 앉아 발을 올려놓으셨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전쟁에서 승리한 왕이 왕의 목을 밟는 그러한 기념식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풍습을 배경으로 성경에서는 발판을 밟는 그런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원수들을 발판으로 삼는다는 것은 주님이 이 세상의 통치자이시다, 주님의 이 절대적인 다스림을 상징하고 있는 겁니다. 이 세상에 정말 강력해 보이는 모든 왕조차도 주님이 다스린다는 뜻이죠. 요한계시록이나 마태복음에서도 증언하듯이 종말의 날이 오면 하나님이 세상 모든 사람을 정복하시고 복종시킬 겁니다. 물론 제가 방금 언급한 성경이 아니어도 시편에서도 분명 하나님은 다윗 왕조의 왕에게 온 세상을 다스리는 그러한 권리를 약속하십니다. 그때까지 여호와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이 메시아는 주님의 오른쪽에 앉아 있으면 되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모든 여건을 만드셔서 비로소 메시아에게 넘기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 세상을 정복하셔서 메시아가 다스리게 하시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과연 어떻게 그 일이 실현이 될까요? 오늘 말씀에서는 군사적인 언어를 사용합니다. 전쟁이 있을 것이고 그 전쟁에서 여호와께서 승리할 것이라고 이야기하죠. 여호와께서는 원수들을 상대로 전쟁하기 위해서 시온을 떠나가지 않습니다. 단지 주의 권능의 규를 메시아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대신해 메시아가 원수들을 다스리게 하십니다. 전쟁은 어떠한 어려움도 없이 시작하자마자 곧바로 끝난다는 의미입니다. 이 다스리다라는 뜻은 제압한다 라는 의미 또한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3절은 주의 백성들이 자원하는 심령으로 모여드는 그러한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억지로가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주의 왕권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왕권은 억압적인 통치가 아니라 백성들의 자발적인 순종과 헌신을 불러일으키는 그러한 왕권이라고 이 시편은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절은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하신다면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죠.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은 어떠한 약속을 염두에 두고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사무엘하 7장에서 선지자 나단을 통해 다윗에게 그와 그의 후손들이 영원히 주의 백성을 다스릴 것이라고 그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것을 염두에 두고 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언약을 우리는 다윗 언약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다윗 언약이라는 것은 메시아의 오심에 대한 약속이었습니다. 이 약속에 따라서 메시아는 다윗의 후손으로 오게 될 겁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이 메시아를 멜기세덱의 서열에 따라 영원한 제사장으로 삼으실 겁니다.
멜기세덱이라는 그 인물 기억하십니까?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이 전쟁 포로로 끌려가는 롯을 구해오는 길에 만난 사람이었습니다. 창세기는 그의 신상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제공하지를 않습니다. 단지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자 샬렘의 왕이었습니다. 메시아가 멜기세덱 서열의 제사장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한 대제사장이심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메시아는 왕, 제사장, 선지자 이렇게 삼중직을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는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단 한 번의 제사를 통해 우리의 죄에 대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절에서 7절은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그의 노하시는 날에 왕들을 쳐서 깨뜨리실 것이라 몬 나라를 심판하며 시체를 가득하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머리를 쳐서 깨뜨리시며 길가의 시냇물을 마심으로 그의 머리를 드시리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메시아가 세상 정복에 나서는 날 하나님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왕들을 복종시킬 겁니다. 1절에서 이 오른쪽은 특별한 관계와 명예를 상징했는데 이 말씀에서는 보호와 지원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 반역한 자들은 모조리 심판을 받아 죽임을 당할 것이기 때문에 온 세상은 시체로 가득할 겁니다. 게다가 나라들의 우두머리, 즉 왕들은 모두 제거될 것입니다. 고대 근동에서 흔히 있었던 전쟁의 참담한 모습입니다. 세상 왕들이 범우주적 왕이신 여호와께서 세상을 다스리시는 원리에 따라 자기 백성을 다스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길가에 시냇물을 마신다고 하는데 주어가 누구인지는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 노래가 여호와께서 메시아를 위해 싸워주시는 일을 배경으로 하고 있기에 아마도 승리한 메시아가 이 절의 주어로 보는 것이 바람직할 겁니다. 7절은 이 메시아가 승리한다는 그런 의미로 시냇물을 마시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말은 전쟁의 승자가 패한 왕의 땅에서 물을 마심으로써 자신의 승리와 권리를 확인하는 그러한 행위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말씀은 메시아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과 그의 후손들이 주의 백성을 영원히 통치하게 될 것이라는 그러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 시편은 그 약속이 어떻게 성취될까 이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을 정복하셔서 메시아에게 복종하게 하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 등장한 메시아가 과연 예수님이라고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사실 우리에게는 이 사실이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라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저 또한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이 메시아가 예수님 이외의 인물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100% 예수님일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러한 확신을 가질 수 있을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내가 바로 메시아임을 드러내셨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2장 42절에서 45절을 보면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은 오늘 읽은 시편 110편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시편 110편에서 말한 메시아가 바로 나다. 이렇게 예수님은 마태복음 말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 이 바리새인들에게 메시아에게 예수님이 메시아됨을 증명할 것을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자신이 메시아 되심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즉 오늘 말씀에서 등장하는 이 메시아는 예수 그리스도임에 틀림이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에 우리는 예수님을 대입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이 메시아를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기에 예수님을 대입하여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째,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왕이 되셨음을 증거합니다. 둘째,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 되셔서 단번에 속죄제사를 이루셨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셋째, 마지막 그날 예수님은 심판주로서 원수들을 완전히 굴복시킬 것입니다. 오늘 말씀인 바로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은 예수님이 이러한 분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물론 다들 알고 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사실이 여러분들에겐 어떠한 의미로 다가오십니까? 아무런 감흥도 없고 감동도 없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만유의 주재라는 사실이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하고 우리의 가슴을 뛰게 만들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이 우리에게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편 110편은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승리하신 왕으로서 지금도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절망 속에서도 담대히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영원한 제사장으로 우리의 죄를 단번에 속죄하시고 지금도 중보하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두려움 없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께 나의 죄를 고백하며 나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심판주로 다시 오실 그 주님으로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고 완전한 승리를 이루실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편 110편은 결국 우리에게 질문을 합니다. 너희는 지금 누구의 다스림을 받고 있느냐? 너희의 제사장은 누구냐? 너희가 소망하는 최후 승리는 어디에 있느냐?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담대하게 고백해야 할 겁니다. 나의 왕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나의 제사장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나의 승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그날에 완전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험난한 세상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이 세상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주신 은혜와 믿음으로 오늘 하루 동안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이 세상의 통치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절망 속에서도 담대히 살아가게 하소서. 둘째, 영원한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두려움 없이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게 하소서. 셋째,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며 땅에 속한 유익과 재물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게 하소서. 이러한 기도 제목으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